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2월 3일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 자치경찰위원회가 3일 시청 한글사랑 세종책문화센터에서 시니어 폴리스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최민호 시장과 세종경찰청, 세종종합사회복지관, 세종재향경우회 등 관계자가 참여해 시니어 폴리스의 새 출발을 격려하고 응원했습니다. 60세 이상 퇴직 경찰관들로 구성된 시니어 폴리스는 세종을 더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 다양한 곳에서 활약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임명된 시니어 폴리스는 총 10명으로 임기는 오는 11월 30일까지입니다. 이들은 자전거 절도 범죄 예방, 개인형 이동장치, 이륜차 위반 행위 촬영, 안전신문고를 통한 공익신고 등 범죄 예방과 교통안전 지원 업무를 집중적으로 수행하게 됩니다. 세종자치경찰위원회는 퇴직 경찰관의 실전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 범죄와 교통사고 등을 예방하는 것은 물론 노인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세종충남대병원 성인응급실이 지난 1월과 마찬가지로 2월에도 홀수일만 24시간 운영된다고 2일 밝혔습니다. 세종 충남대병원은 응급의료 전문의사 인력 부족으로 지난 1월 홀수일에는 24시간 진료하고 짝수일에는 주간만 운영해왔습니다. 이달에도 1월과 마찬가지로 홀수일에는 24시간 정상 진료하지만 짝수일은 날짜별로 응급실 운영시간이 달라 응급실 이용에 혼란이 없도록 사전 운영시간 확인이 필요합니다. 먼저 6일, 8일, 12일, 14일, 16일, 20일, 22일, 26일에는 주간만 운영돼 오후 6시부터 다음날 오전 8시까지 야간 진료가 제한됩니다. 그 외 짝수일인 2일, 4일, 10일, 18일, 24일, 28일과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는 24시간 정상 운영됩니다. 세종시 교육청 학교지원본부는 2월 3일부터 교육행정직 공무원을 대상으로 소소한 학교 회계 배움을 운영합니다.
소소한 학교 회계 배움은 작지만 즐거운 배움과 저경력 공무원을 밝히는 배움이라는 중의적 의미를 담고 있는 학교 회계 담당자 연수입니다. 이번 연수는 기초부터 탄탄한 학교 회계 연수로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경직된 연수가 아닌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쌍방 의견을 교류하는 장으로 마련됩니다. 소소한 학교 회계 배움의 교육과정은 업무 숙련도를 고려하여 7년 미만의 저경력자 교육 행정직을 공무원을 대상으로 경력별로 과정을 설계하여 신규 공무원, 회계 업무 경력 3년 이하, 회계 업무 경력 3년 초과 5년 이하, 회계 업무 경력 5년 초과 7년 이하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번 연수의 교육 내용은 학교 회계 예산 이해하기, 학교 회계 예산 수입 지출 바로 알기, 감사 시 자주 지적되는 사례 등 학교 회계 전반을 아우를 수 있는 맞춤형 눈높이 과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문체부와 한국관광공사는 2월 3일부터 다음 달 4일까지 제16회 관광벤처사업 공모전을 열고 140개 기업을 발굴해 지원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예비관광벤처 부문 30개 팀, 창업을 계획하고 있는 예비 창업자, 초기 관광벤처 부문 70개 팀, 3년 이내 초기 창업자, 성장관광벤처 부문 40개 팀, 창업 3년 초과 7년 이내 창업자 등으로 각각 나누어 선발합니다. 공모에 참가하는 팀은 사업 내용에 따라 관광 딥테크, 관광 인프라, 관광 콘텐츠, 관광 체험 서비스 중 하나를 선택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